여러분, 인복이 많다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행복한 관계를 맺고 싶지 않으신가요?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인복이 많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인복이 많은 사람이 되기 위한 일곱 가지 강력한 원칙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원칙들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여러분의 행동과 태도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하세요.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존재가 되십시오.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긍정적인 영향력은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자연스럽게 인복을 쌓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밝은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진심으로 공감한다. 공감 능력은 인복을 쌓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과 상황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들에게 다가가세요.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진정한 공감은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되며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공감이 사람들의 마음을 열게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신중하게 말한다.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항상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말을 선택하세요. 진중하게 말을 고르는 사람은 신뢰를 얻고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네 번째, 맡은 바 최선을 다한다. 성실한 사람은 언제나 빛납니다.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하고 꾸준한 성실함을 보여주세요. 사람들은 여러분의 성실함을 보고 신뢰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성실한 태도는 인복을 쌓는 기본이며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끈기와 열정이 사람들을 감동시킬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진정성 있게 행동한다. 진정성 있는 행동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세요. 일관성 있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여러분을 더욱 신뢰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진심은 언제나 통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정성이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인정하고 배운다. 나보다 잘난 사람을 인정하는 것은 큰 힘을 발휘합니다. 시기심을 버리고 그들에게서 배울 점을 찾아보세요. 그들의 성공을 축하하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지면 여러분도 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겸손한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여러분의 겸손과 배움의 자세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사람을 잘 가려낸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이상적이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할 때도 있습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을 피하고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선택하세요. 올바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여러분의 인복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람을 잘 판단하고 좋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인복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원칙을 통해 여러분도 인복이 많은 사람이 되어 풍성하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성실함과 신중함을 잃지 않는다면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인복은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